자, 다음 몇 번 할 차례죠? 육 번이죠?
네.
육 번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성질 온순, 아국필승, 등하불명, 인성본선, 청풍온화, 신년불우.
예, 잘하셨습니다. 자, 이건 말 그대로 성질, 이것도 복합으로서 성질이 주어고, 그 다음에 온, 온순하다. 온순, 온순 이것도 뭐 그냥 복합으로 써요. 온순. 설명을 이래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아국, 그 다음에 필승, 오필승 코리아. 이것도 보면은 아국, 아가 나라를 꾸미죠. 우리나라가. 그 다음에 성 이긴다. 필이 성을 꾸미죠. 그죠? 부사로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등하, 불명. 등이 하를 꾸미죠. 등 아래, 등장 밑. 명. 이때는 밝다죠. 그때는 뭐, 뭐 하지 않다죠. 그래서 우리 불을 뭐라 그러냐면은 조동사인데 조동사. 부정을 나타내는 조동사. 조동사. 뒤에 있는 동사를 본동, 이건 이제 형용사, 본형용사. 본, 조, 보조 형용사. 형용사가 보, 어, 본형용사 뒤에서 앞에 걸 보조 형용사라고 그러고, 동사가 있어요. 본동사 뒤에서 저 앞에 있는 거를 이제 조동사고 그러죠. 어쨌든 앞에 놓는 거죠. 조동사, 형용사. 이것도 설명은 불명하는 것이 설명 앞에 그 등하가 등장하는 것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 인성, 그 다음에 본, 선. 이건 사람의 성품이죠. 그죠? 인이 성을 꾸미는 거죠. 사람의 성품, 사람의 성품이. 이건 뭐래? 본래, 본래, 본디. 착하다. 본래, 본이 선을 꾸미죠. 부사로 꾸미죠. 그죠? 사람의 성품은 본래 착하다. 청풍, 청풍, 맑은 바람. 청, 맑은 바람. 청이 풍을 꾸미죠. 그다음 온하다. 예. 따뜻하고 화하다, 온화하다. 설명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년, 신년 불우.
이것도 신현 이렇게 동그라미 하시고요. 특수명사. 특수명사는 뭐예요? 체언이죠? 어, 체언부사죠. 격어죠. 그죠? 이해. 부사니까 이해에는 불우, 비가 오지 않, 비가 오지 않았다. 시간. 특수명사 제가 말씀드렸죠? 시간대, 장소 나타내는 명사인데 문장 앞에나 설명 앞에서 써가지고 체언, 격어, 체언부사 격어를 하는 역할을 하는 걸 우리 특수하다 해가 특수명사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 다음 칠 번.
일 정고 전란 이 하 유월 우 오신 소우주 포은선생 거유 조 소우.
예, 수고하셨습니다. 일. 그 다음에가 점. 오. 운해. 운 점점 고 높아진다. 높아지다. 주어해 점점이 높아진다. 점이 고를 꾸미죠. 부사어죠. 해가 점점 높아진다. 아, 전란. 그 다음 미고 뒤에 것이 그냥 이자입니다. 이 몽기가 아니고 이자입니다. 이 끝나다, 마치다. 동사가 돼가지고 미는 아직 뭐뭐 하지 않다. 조동사, 부정 나타낸 조. 조동사는 끝나다 명사 앞에 놓이죠. 그래서 전란, 전란 그대로 복합으로서 전란이 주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미가 길을, 아, 이를 꾸미고 있죠. 부사로서. 에, 마찬가지로 하유, 하, 하유월이죠. 하유월. 하유월 이렇게 그것도 뭐 해놨으면 동그라미 이렇게 해놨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특수명사. 아, 우. 특수명사니까 여름 유월에는 거죠. 유월에는 부사어죠. 처음 부사. 여름 유월에는 우, 비가 내리다. 동사로 써있죠. 여름 유월에는 비가 내린다. 그 다음에 오신.
그 다음에 소우주. 이것도 한번 문법도 살펴보면은 오신, 나의 몸이죠. 그죠? 오가 시를 꾸미죠. 내 몸. 내 몸은 우주, 복하고 우주고 소, 저하고는 소가 우주를 꾸미죠. 그죠? 그래서 작은 우주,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소우주라는 명사가 그대로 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설명을 써야겠죠. 그죠? 설명을 써야죠. 다음 포언. 앞에 포, 포언 정몽주 얘기하는 거죠. 정몽주. 정, 운몽자 간체했습니다. 정몽주. 정몽주 어디 포. 이건 채소밭 포자죠. 그죠? 포언 선생. 그, 유. 유 하면 이건 어떻게 해요? 유학자도 되고 선비도 되고 그냥 학자도 되고. 그죠? 이는 크다. 큰 선비. 그가 유를 꾸미죠. 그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포언 선생은 하고 주어고, 그죠? 어, 큰 선비이다. 큰 유학자이다 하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이다. 그대로 이 설명을 쓰였죠. 다음 예문 보면은 조, 조도 이렇게 동그라미 하시고요. 이것도 특수명사. 아침 하는 때잖아요. 그죠? 소. 그 다음에 우. 그래서 특수명사니까 처음부터 격을 해석을 해야죠. 아침에. 소는 조금. 우는 비가 내리다. 조금이 소가 우를 꾸미죠. 부사로서. 그죠? 아침에 조금 비가 내렸다. 어, 네, 팔 번.
기산 태고 고일 삼성 언칙시야 문자 개감탄 사해 동포 개형제 을파소 고구려인.
예, 수고하셨습니다. 기산.
태고, 그 산, 그 산. 키가 산을 꾸미죠. 그 산은, 태는 아주, 매우, 고는 높다. 태가 고를 꾸미죠. 아주 높다. 부사로서, 그죠? 그 산은 아주 높다. 이 키 하는 거예요. 하고 있는들 키, 그거는 주어나 관형으로 주로, 관형으로 쓰입니다. 문장성으로서 주어나 관형으로 씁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산을 꾸미는 관형으로 쓰였죠, 그죠? 주어로서는 그냥 그 사람, 그, 그것. 다른 문장에서는 잘 안 쓰입니다. 자, 어, 그 다음 오. 뒤에 있는 일자에다 동그라미 마시고 이것도 특수명사. 삼성. 자, 일이니까 특수명사니까 처음 부사 격을 해서 이렇게 어떤 뭐면 좋게? 날마다 이러면 좋겠죠. 날마다. 매일. 성은 이건 반성한다고. 이거 몇 번 되겠어요? 번이란 말 붙여줘 좋겠죠. 세 번. 양사를 붙여주고 해석해야 되겠죠. 세 번. 그래서 설명어 요거는 이런 격어, 특수명사 격어로 써있고, 삼성, 세 번이 성이라는 것을 반성한다고 꾸며준 요것도 어떻게 부사로 써요. 그렇죠? 그죠?
그런, 그런데 그게 삼성이 어떤 책에 보면 하루에 세 번이 아니고 하루에 세 가지를 반성한다.
그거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석한 데도 있어. 근데 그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 음. 지금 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지금 반성하다 해서 이게 바로 반성하다는 용언의 우리 뭐예요? 처은형이에요. 처은형. 명사형 없죠. 그죠? 명사형. 명사형 없죠. 그래서 이걸 반성함, 또 반성하기, 반성하는 일. 그리고 그러니까 어, 요걸 갖다가는 세 번이 아니고 뭐 반성한다. 그러니까 아, 아 제가 제가 잘못 들었네요.
그거하고 달라요.
아, 다르네요. 아, 예. 아, 아, 이걸 세 가지. 번이 아니고 세 가지.
그러니까 세 번이 아니고 세 가지를
아, 가지. 이거는 방금 한 거는 취소하겠습니다. 세 가지.
해석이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
예. 그러니까 아, 이 말씀 드리려고 했더니 어떤 수사가 나오잖아요. 수사가. 삼이 나오면 그 문맥을 보고 그냥 뒤에다가 양사를 나타내는 게 양사를 그러는데 세 번 그러면 번자리 있으면은 바로 알 수 있겠죠. 그죠? 또 세 가지, 우리가 한 가지, 두 가지 할 때는 이 자를 써요. 자. 자.
찬사인데 이게 있으면 지금 이게 없다 이러면 이 문맥을 보고 그러면은 적당한 양을 나타내는 뭐 가지란 말을 붙인다든지
그게 그게 문, 문맥을 봐서 해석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 문제는 그거라.
어려하냐.
근데 노도도 노도도 보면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세 가지 세 번인지 세 가지인지.
<laughs> 자, 진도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은적 시야. 자, 그래서 말, 요거는 말은 이렇게 해석되는 후치사. 은이란 말 뒤에 있는 후치사 주격입니다. 그 다음에 시는 옳다. 또는 말이 옳다. 야는 뭘까? 문장 끝에서 있고 종결사인데 이때는 말이 옳다는 것을 단정해주고 판단을 결정해주는 그런 어기, 뉘앙스를 주기 위해서 붙인 종결사입니다. 그 다음에 문자, 개, 감탄. 탄자, 이 포자에 들어가는 이 탄자 썼죠? 지금 이, 이 탄자, 이 탄자의 간천이고 거의 보통 우리 이렇게 많이 썼죠? 탄자. 이거 많이 썼죠? 그렇죠? 이것도 보세요. 들은 사람. 문이 자를 꾸미죠. 들은 사람, 사람, 들은 사람. 들은 사람. 지금 듣고 있는 사람도 됩니다. 들은 사람이 개. 모두 그냥 요거는 감탄하다라는 복합으로서 그냥 설명으로 쓰죠. 감탄. 그리고 모두 개가 감탄을 하다 꾸미, 감탄을 꾸미고 있죠. 부사. 들은 사람은 모두 감탄했다. 어, 다음에 사해 동포 나오죠. 우리 사해 동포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는 어, 개 형제 사해 동서남북의 바다, 뭐 북쪽에도 우리는 바다가 없는 사해. 이거는 온천하, 온천의 동포, 사해지 동포죠. 사해가 동포, 사해 동포. 관용어죠. 사해가 동포. 요 포자는 애기, 아기 보, 아기 태 보자죠. 그게 동포 포자래요. 그죠? 우리 해외에 떨어지는 동포를 우리가 이렇게 사각형 솔직히 동포라 이렇게. 자, 이것이 주어죠. 사해 동포는, 온천의 동포는 개 모두. 자, 이거 형제 어떻게 했어요? 이다 이래야 되겠죠, 그죠? 형제 이다. 형제가 설명으로 썼습니다. 모두는 형제, 모두는 형제이다라는 설명을 부사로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가 을파소, 을, 파, 소. 이건 사람 이름이고요, 그죠? 그 다음 고, 구려. 뒤에 뭐가 있습니까? 인이 있죠, 그죠? 자, 을파소는 고구려 사람 이다 해야 되겠죠, 그죠? 이다. 고구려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설명으로, 명사로 설명으로 써야 되겠죠. 어, 어, 끊어야 돼요.
한 번 더 끊지요.
어, 끝났네.